네, 위계에 의한 뭐 성폭행이냐 성추행이냐 이런 말 요즘 많이 들으시죠. 위계라는 말은 이 자리 위자, 위치하다 할 때 자리 위자와 그 다음에 섬돌개가 합쳐진 글자입니다. 예, 위자는 이제 사람인 플러스 설립으로서 사람이 서 있는 그 자리가, 위치가 그 사람의 신분, 계급을 나타내 준 데서 자리위가 됐죠. 위치, 지위 이럴 때 쓰는 글입니다. 이 개자는 섬돌 개자는 이게 언덕부, 이, 요것 자체가 언덕이에요. 그 다음에 요거, 요 자, 요 글자는 모두 개 이렇게 하는데, 요 모두 개자는 에, 갑골문에 보면 에, 호랑이, 호랑이 플러스 뼈 알자가 나옵니다. 두 마리의 호랑이와 뼈 알자가, 두 마리의 호랑이와 요 뼈 알자가 그려져 있어요. 갑골문은. 그러니까 이 호랑이가 서로가 뭐 죽을 때까지 양보라는 건 없는 거예요. 죽을 때까지 그냥 서로 물고 뜯어서 결국은 둘 다 다 모두가 다 죽게 된다는 그런 아마 뜻을 갖고 있을 수도 있고, 세월이 조금 흐르면서 예, 요 백자가 예, 고백에서 보듯이 말하다 이런 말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든 이 비자는 사람이죠. 모든 사람이 말한다. 모든 사람이 한마디씩 한다. 이래서 모두게 다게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. 예, 물론 더 후대로 와서는 모든 사람을 비추는 요 백자가 태양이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비추는 태양, 태양은 선인과 악인을 가리지 않고 비추죠. 그래서 이게 아무튼 요 모두 개자가 다 개자가 요 다 개자가 언덕이랑 합치면서 섬돌개가 됩니다. 섬돌이라는 것은 옛날 집들은 좀 이렇게 우뚝 솟아 있었어요. 기, 기초가 예, 이 그 뭐 이렇게 추위나 또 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기초 자체가 올라와 있었죠. 그 단차가 있었기 때문에 그 집이 올라가기 위해서 섬돌이라는 이 받침대, 받침돌이 있었어요. 그 받침돌을 밟고 우리가 마루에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죠. 툇마루에. 그 다음에 받침대를 밟고 방 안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받침대가 결국은 이제 계단 역할을 한 거죠. 이 언덕부 자체가 계단입니다. 언덕부 자체가 계단을 만들어서 경사진 곳을 깎아서 계단을 만들어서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는 그런 이 모습인데, 요 계단의 모습을 본던 언덕부자와 모두 다 계자를 합쳐서 섬돌 계자를 만든 거예요.
그러니까 위계라는 것은 어느 위치에 서 있느냐. 제일 위, 높은 위치에 서 있으면 왕이든가 장군이든가 제일 높은 사람이고, 가장 아랫부분에 서 있으면 뭐 신하든가 아니면은 백성이든가 아니면 종이든가 하인이든가 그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어느 위치에 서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지위나 힘이 달라지는 거예요. 가장 높은 서, 위치에 서 있는 임금이나 장군이나 높은 사람이 가장 밑에 있는 사람에게 명령할 수 있는 것이죠. 강제로 뭐, 예? 때리거나 기합을 줄 수 있는 거예요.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. 높은 사람이 자기보다 지위나 신분이 낮은 사람에게 합당하지 않은 일을 시키거나 어떤 나, 어떤 좋지 않은 일을 합니다. 그 위계에 의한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. 그 위계에 의해서 이번에도 더 높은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 자기보다 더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그 힘을 이용해서, 자리를 이용해서 나쁜 짓을 한 거가 위계에 의한 뭐 성추행, 위계에 의한 무슨 뭐 이런 어떤 어떤 일, 이런 일, 말들이 나온 겁니다. 따라서 이 위계라는 말은 바로 그 자리라는 말이다. 자, 서 있는 자리, 높은 자리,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가장 센 사람이고, 중간 위치에 서 있는 사람은 중간 정도의 힘을 갖는 것이고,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그 윗사람들로부터 명령을 받아야 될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. 모두 개자, 다 개자는 이 비수비자와 흰백자로 이루어진 글자고, 모두 다 개자입니다. 이 글자는 재밌어요. 여기 말씀원이 들어가면 모든 사람을 말로 웃기는 건 뭐예요? 화할, 화합할, 농담할 해자입니다. 여러분들 해학적이다 이런 말 쓰죠. 이건 모든 사람을 말로 웃기는 거예요. 해학이라는 것은 굉장히 아, 그 말 자체에 사람을 웃게 만드는 희극적인 요소가 들어있는 것이죠. 그래서 모든 사람을 말로 웃기는 거고, 나머지 인생 전부를 나머지 인생 전부를 같이 살 사람이 누구예요? 나머지 인생 전부, 모든 자, 나머지 인생 모두를 같이 살 사람이 바로 백년해로 할 때 함께 해자입니다. 모두 개자 다 개자가 말씀원이 붙으면 농담할, 화할, 화합할, 해학이라는 말에 쓰이는 것이고, 사람인이 붙으면 나머지 인생 전부를 함께 할 사람, 함께 해자입니다. 백년해로에 사용되는 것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